하이얼, 엘지, 담다 김치냉장고 비교 영상입니다. 일이일엘부터 삼이사엘까지 다양한 김치냉장고를 살펴보고 타공판 활용 꿀팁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하이얼 산요 아쿠아 김치냉장고 슬림 디자인의 일이일엘 넉넉한 용량, 미스트 화이트 컬러가 주방을 화사하게 지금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일일이엘 쿨에버 미니 김치냉장고 놀라운 오십이 퍼센트 할인, 김치 보관은 물론 냉동고, 쌀냉장고, 야채 보관까지 완벽. 일 등급 에너지 효율로 전기료 걱정 없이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세요. 지금 바로 삼십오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김치냉장고를 만나보세요. 소형 사이즈의 냉장, 냉동 기능까지 완벽하게 갖춘 실속 만점 제품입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베이지 색상의 엘지 오브제 김치냉장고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이사엘 대용량의 좌열림 방식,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담다 김치냉장고 지금 사십구 퍼센트 파격 할인, 백오십이 엘 물결표 일칠이 엘 소형 투도어 김치냉장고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일 등급 에너지 효율에 뛰어난 냉기 보존력까지, 김치 보관은 물론 냉동고 기능까지 갖춘